상대방 힐러가 없네요. <laughs> 私の小鳥たちよ神にまだ仲間を光で包みたまえ <laughs> 全部切れば。<laughs> 상대방 치원이 없었기 때문에 할수 있었죠, 이런 판은. 상대방이 질풍으로 이제 리쿠오를 스킬을 쓸 거기 때문에 재빠르게 스킬을 해주도록 합시다. 여기서 망텐이 날아가도 하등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, 게임에는. 여기서 상대방이 미캐치가 없기 때문에 꼭 하구열을 두 탄마다, 꼭매 탄마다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. <목소리>

캐시브가 범인이 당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스킬을 쓸수 있었습니다. 음. 나쁘지 않네요?